안녕하십니까. Soul With Coin의 KJ 인사드립니다. 썸네일과 영상 제목이 낚시 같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은 리플이란 기업의 발자취와 비전을 다시 살펴보며 왜 제가 선택한 썸네일과 제목이 낚시가 아닌지 증명해 보겠습니다. 단순히 우리 각자의 삶만 돌아보며 기억을 더듬어 봐도 어느 순간 특정 분야가 돈이 된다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면 너도 나도 뛰어들었다가 동종업계끼리의 과도한 경쟁 속에서 결국은 서로의 발목을 잡으며 최상위 소수만 살아남고 대부분은 조용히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지금의 암호화폐 경쟁 역시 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각자 자신들이 개발한 분산 원장이 더 많은 제도권과 더 많은 대중의 최종 선택지가 되길 바라지만 현실은 대부분이 토큰 발행, 탈중앙금융, 탈중앙계약, smart contract라는 비슷한 범주 안에서 누가 더 빠른지, 누가 더 저렴한지, 누가 더 안전한지를 두고 같은 트랙 위에서 서로를 밀어내는 치열한 경쟁을 이어가고 있고, 이 경쟁은 앞으로 더 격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비트코인 창조자는 힘 있는 사람들끼리만 으쌰으쌰해서 발행하고 통제하며 지배하는 화폐 구조를 극도로 혐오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존 화폐 발행 방식과는 다른 구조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비트코인이라는 하나의 에너지 생명체를 탄생시키려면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큰 인내심이 필요해졌고, 무럭무럭 자라도록 에너지도 많이 먹여줘야 하며 때로는 문제를 풀고 경쟁을 거쳐야만 합니다. 하지만 XRP는 세상의 권력들이 만드는 돈을 그대로 인정해 줄 뿐만 아니라 저렴하게 그리고 신속 정확하게 배달하기 위해 세상에 나왔습니다. 싸고 빠르게 배달해야 하기에 XRP라는 배달 로봇의 체급과 기동성을 비트코인처럼 거대하고 느리게 설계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원가 절감을 최소화하기 위해 대량으로 한꺼번에 생산을 끝내버렸습니다. 지금의 현실을 보면 비트코인은 마치 누군가가 선물해준 시계가 너무 아까워서 차지는 못하고 그냥 서랍 속에 넣어두었다가 나중에 더 비싸질 거라는 확신을 갖고 보관만 하는 존재로 진화하며 충분히 귀하고 비싸게 됐죠. 그런데 XRP라는 돈 배달 전문 로봇의 가격은 너무도 싸서 화가 날 지경입니다.
그런데 탄생의 본질만 따져보면 막대한 전기 에너지를 한없이 먹고 나서야 겨우 한 녀석씩 태어나는 비트코인과 비트코인에 비하면 생산 원가 0에 가까운 에너지만 축적한 채 반나절도 안 걸려 뚝딱 1000억 개가 생겼다는 사실로 값어치를 매겼을 때 XRP가 저렴한 게 정상이라고 봅니다. 결국 이 XRP 가격이 치솟으려면 XRP라는 돈 배달 로봇이 쉴 틈도 없이 바쁘게 움직여야만 합니다. 아직까지는 굵직한 큰손 고객들이 어쩔 수 없이 구식 구닥다리 배달 시스템을 이용하고 있지만 이미 그들의 눈은 이 로봇의 압도적인 성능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 고객들은 XRP가 하루빨리 각 국가의 면허증을 모두 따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정이나 의리 때문에 구닥다리 시스템과 헤어지길 슬퍼하는 고객은 없습니다. 이들의 배달량은 계산기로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규모가 막대합니다. 새 배달 시스템을 선택하면 얼마나 큰 이득이 따라올지는 계산에 특화된 그들이 우리보다 훨씬 더 잘 알고 있습니다. 리플은 이 로봇이 배달의 혁명을 이룰 것이라고 하염없이 주장해왔지만 그 누구도 쉽게 믿어주지 않았죠. 하지만 지금에 와서는 이 로봇의 성능만큼은 분명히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대량 생산이 가능하면 누구나 따라 하겠는데? 라는 의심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코인들이 국제송금 시장이 돈이 되겠다는 확신을 가지고 리플의 영역을 침범하려고 해도 왜 불가능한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XRP, 이더리움, 솔라나를 각각 열차 선로를 만드는 회사라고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이 회사들이 발행하는 토큰을 그 선로 위를 달리는 열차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미국의 한 은행이 달러를 줄 테니 두바이 A 은행 계좌에 디르함을 꽂아주고 와라는 오더를 리플이 받았을 경우 XRP 열차는 두바이로 이동 중 열차 안에서 환율 계산과 환전까지 모두 끝낼 뿐만 아니라 두바이 은행 계좌에 현재 그들이 쓰고 있는 법정 화폐를 꽂아주고 바로 복귀합니다. 만약에 이더리움이나 솔라나가 더 유명하다고 해서 그들에게 부탁했을 경우 그들의 선로와 그들의 열차를 이용해 돈을 실어 보내는 것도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이들 열차는 XRP 열차처럼 기존 종이 달러의 환율을 적용해 디르함으로 환전할 브릿지 자산이 DNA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열차에서 내려 USDC 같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꿔야만 합니다.
그 다음 환율 계산과 실제 환전을 위해 열차에서 최소 한두 번은 내렸다가 디르함 스테이블 코인이나 디르함과 환전이 될 확률이 높은 화폐로 바꿔 실은 다음 다시 열차에 타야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쉽게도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은행들은 탈중앙 지갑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입금되는 걸 대부분 원하지 않습니다. 폐쇄형 프라이빗 체인을 쓰는 달러 기반 극소수 은행을 제외한 대부분의 은행이 원하는 건 법정화폐를 법정화폐 그대로 자기들 은행 계좌에서 은행 계좌로 주고받는 것이므로 최종 도착지인 두바이 은행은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라 자기 은행 계좌로 디르함이라는 법정화폐가 이체되길 바랍니다. 이 지점에서 이더리움과 솔라나의 열차는 사실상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은행 계좌로 법정화폐를 마무리 정산해주는 능력, 바로 그 지점에서 이 열차들은 좌절합니다. 왜 리플만 가능한지는 리플넷과 ILP에 대해 알아보시면 명확해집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돈을 싣고 달리는 열차는 여러 정부와 해당 지역 그리고 은행의 매우 까다로운 검문과 검색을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XRP 열차는 이 규제와 라이선스를 꽤나 갖추었지만 다른 대부분의 열차는 아직 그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더리움과 솔라나를 결코 얕봐서는 안 됩니다. 특정 영역에서는 이더리움과 솔라나가 날아다니고 XRP는 풀 죽은 채 숨어 있어야 하는 순간도 반드시 존재합니다. 결국 이더리움이나 솔라나처럼 대단한 체인들조차 리플의 영역을 굳이 침범하려면 현재의 시스템을 모두 파괴하고 처음부터 다시 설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일은 없다고 보는 게 맞겠죠? 좋습니다. 이 바닥이 너무 짭짤해서 리플을 싫어하는 거대 세력들이 똘똘 뭉쳤다는 가정을 해도 왜 택도 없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예를 들어 구글과 JP모건이 합심한다면 모든 게 가능해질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의 상징들이 합심하면 미국의 통제와 감시 아래 국제송금의 새 질서가 뿌리 내린다는 건데, 어떠한 훌륭한 기술로 도배를 해도 다른 국가들은 선택할 수 없습니다. 반세기 이상 국제송금을 독점해온 스위프트는 여러 국가들의 은행들로 구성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국가들이 거부감과 불신을 갖고 있습니다. 브릭스 국가들만 봐도 답이 나옵니다. 여기서 리플도 미국 기업 아니냐고 반문하실 수도 있는데, XRP가 영원히 활동할 XRP 레저는 미국 회사든 트럼프든 통제가 불가능합니다. 리플이 사라져도 XRP는 영원히 돌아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브릭스 국가들 중 일부도 리플과 파트너십 체결했습니다.
과연 퍼블릭 블록체인 극도로 싫어하는 대형 은행들과 보수적인 기업들이 리플과 같은 시스템을 만드는 모험을 하기 위해 전 세계를 누비며 라이선스 하나 따려고 굽신굽신 할 수 있을까요? 둘째, 글로벌 거대 은행들이 빠지고 빅테크 주도로 국제 송금이 추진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 그 기업은 반드시 은행 관련 라이선스를 얻어야 합니다. 구글, 애플, 삼성, 아마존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만약 이 길로 들어선다면 은행 라이선스를 얻는 순간 포기해야 할 것이 너무 많아집니다. 예를 들면 자금 보유 현황과 흐름, 대출 금액은 어떻게 변하는지 수시로 보고하고 관리를 받아야 합니다. 이 외에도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규제가 따라 붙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에게는 머리 아프게 금융업에 손대는 대신 그냥 싸게 돈을 빌리고 그 돈으로 더 큰 돈을 벌어들이는 쪽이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셋째, 자본력이 무한한 새로운 세력들이 리플처럼 처음부터 국제송금을 정조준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시작한다고 치더라도 얼마 전 리플이 연방정부로부터 받아낸 조건부 승인, 그 지점까지 도달하는 데만 최소 7, 8년, 아무리 기적이 일어난다 해도 5년 이상은 걸립니다. 지금 리플이 확보한 규제를 뚫은 라이선스를 전부 확보하려면 무조건 최소 10년 이상입니다. 그동안 리플은 절대 이 애송이들을 기다려주지 않죠. 더 큰 격차로 앞서 나갈 게 뻔한데 누가 이렇게 긴 시간과 불확실성을 감수하면서 이 사업에 뛰어들겠습니까? 차라리 윈도우를 대체하기 위해 새로운 운영체제를 만들거나 애플과 삼성이 장악한 스마트폰 시장에 새롭게 도전하는 쪽이 성공 확률은 오히려 더 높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권력과 재력을 충분히 움켜쥔 세력들은 이미 아주 오래전부터 리플이 더 자라나지 못하도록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게리 겐슬러가 과연 혼자만의 판단으로 소송을 걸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리플은 밟아도 뽑아도 죽지 않는 잡초 그 자체였습니다. 분명 리플을 지지하는 막강한 세력도 있었기에 끈질기게 버틸 수 있었던 겁니다. 죽이지도 못하는데 리플의 흐름은 막을 수 없다 보니 이후 그 세력들은 리플에 기대지 않고도 리플처럼 해보려는 시도를 수없이 반복했습니다. 이 테스트의 과정을 보면 설계 방향은 기존 금융권 핵심들이 주도한 것이 사실이지만 정작 기술 도입은 그들끼리 추진하지 못했습니다. 계산에 능한 그들은 과감한 리스크를 직접 짊어져야 하는 사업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민간 기업의 참여는 필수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의 현실은 리플이라는 곳은 이미 IMF와 세계 결제은행뿐만 아니라 더 많은 금융 핵심들과 자료와 제안서를 주고받는 위치에 있습니다.
리플을 좋아하든 싫어하든 국제금융 인프라 중심에 리플도 포함되기 시작했다는 사실은 더 이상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시간은 쏜살같이 우리를 지나칩니다. 세상이 XRP를 인정하고 환호하는 순간이 왔다는 건 이미 기회라는 열차는 조용히 떠나버렸고 두 번 다시 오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반대로 지금처럼 세상이 가격으로 우리의 심기를 흔들어대는 이 순간에도 기회라는 열차는 리스크라는 무거운 짐을 어깨에 짊어지고 누가 이 열차에 탈 배짱이 있는지와 기차가 탈선할 것처럼 심하게 요동쳐도 바위처럼 묵묵히 자리를 지켜내는지 말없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국제송금은 결국 점점 리플의 독점적인 구조로 한 걸음씩 이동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응원의 댓글로 힘을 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